네, 반갑습니다. 솔루스첨단소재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격 칠천사백오십 원이고요. 십일 점 이 퍼센트 하락하고 어제자로 금요일장 팔월의 마지막 장 마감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늘 팔월 삼십일 토요일입니다. 토요일날 제가 굳이 영상을 찍는 데는요, 반드시 이유라는 걸 가져왔죠. 여러분들 제가 자료 보고 주식하고 있는데 요거 읽어보자마자 이렇게 빠르게 좀 정보 전달해 드리려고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솔루스첨단소재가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요, 두 가지나 추가로 준비를 해놨다는 사실 방금 확인했기 때문입니다. 에스케이 넥실리스와 지금 골치 아픈 일이 엮여 있어요. 하지만 그거 이겨낼 만큼 강력한 호재고 지금 갑작스러운 엄청난 하락이 왔어요. 그래서 오십이 주 최저가에 가깝게 폭락을 해놓은 상황에서 공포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기회라는 거 절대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 기회를 세력들이 자료를 다 먼저 읽어봤다라고만 하면 어떻게 할까요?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최대한 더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할 거예요. 거기에 휘둘리지 않길 바라면서 자료 제가 보려고 받아온 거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영상 찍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. 부담 갖지 마시고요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저한테 솔첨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세요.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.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. 어떤 기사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어요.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? 단언컨대 없습니다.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있죠. 그 날짜만 기억하시고요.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그냥 계속 사시면 돼요. 계속 사시다가 첫 번째 호재 나가요. 찔끔 상승하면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수익 보실 거예요. 거기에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요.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. 두 번째 호재 나오기 전까지 야금야금 올라갈 거고요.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보시게 될 겁니다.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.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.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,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는 겁니다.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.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자료 같은 경우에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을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부터 빠르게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솔첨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릴게요. 뭐 지금 상황에서는 뭐 요거 가지고 난리가 아니죠. 지금 에스케이의 영업비밀 침해 때문에 소송이 들어왔다. 뭐 에스케이 넥실리스랑 싸움이 붙었다. 동박 소송전이 격화되고 있다. 뭐 이런 기사가 지금 난리가 아닐 거예요. 자, 요 상황에서 뭐만 생각하겠어요? 뭐 중요한 거는 요 소송해가지고 뭐 얼마 물어주고 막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자, 주가가 내려간 게 중요한 거잖아요. <laughs> 주가가 내려간 게 중요한 거예요, 우리한테는. 그죠? 주가를 어떻게 다시 올릴지만 잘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거 지금 다 준비되어 있어요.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된다는 점만 명심하시면 되고요. 자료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빠르게 읽어보시고 대응하셔야 됩니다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솔첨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